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그네슘 어, 예, 성질 변화를 실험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그네슘 준비되어 있고요. 준비물부터 볼게요. 샬레 세 개, 페트리 접시 세 개와 마그네슘, 그리고 집게, 전기전도 측정기, 가위, 라이터, 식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준비물 세 가지를 여기다가 샬, 페트리 접시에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트리 접시 세 개에다가 각각 하나씩 올리는데요. 먼저 똑같은 마그네슘 리본 하나씩을 올리도록 합니다. 자, 자 올렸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세 가지를 다르게 할 건데요. 이 세 가지 다르게 하는데 하나는 길게 자르는 마그네슘, 하나는 잘게 자르거나 구부린 마그네슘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보조 잘라주세요. 자, 들고 잘라주세요. 여기다 보여주게, 보여주면서 잘라주세요. 자, 됐습니다. 잘랐죠? 자, 두 번째 거는 잘게 잘랐고요. 세 번째 건 좀 위험합니다. 세 번째 거 마그네슘은 불에 태워서 젤을 만들 건데요. 젤을 만들 때 주의할 점, 젤을 만들 때 강한 빛이 나오기 때문에 빛을 저 그대로 봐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안경 꼭 착용하고 장갑을 끼고 착용합니다. 이번 경우에는 선생님이 대신 실험할게요. 자, 마그네슘 리본을 집게로 잡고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에 태우겠습니다. 강한 빛이 나오므로 여러분 주의하기 바랍니다. 여기 쳐다보면 안 돼요. 네, 쳐다보면 안 돼요. 엄청 빛날 거예요.
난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네, 쳐다보지 마세요.
왜요?
눈 아파요.
눈 안 아픈데요?
자, 연기와 함께 엄청난 빛이 나오고 있으므로 쳐다보면 안 됩니다. 자, 눈이 먹먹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마그네슘 젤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성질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전기 전도계입니다. 전기 전도계에 금속 물질이 닿으면은 금속 물질에 따라서 전기가 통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은 이렇게 파란색 빛이 전기가 얼만큼 통했는지가 확인이 되는 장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기 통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먼저 길게 자른 마그네슘을 대어보겠습니다. 길게 자른 마그네슘을 대었을 때 빛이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전기 통했어요? 안 통했어요? 자, 이 불이 들어오면 전기가 통하는 거예요. 전기가 통해요? 안 통해요? 대답하세요. 전기 통해요? 안 통해요?
통해요.
전기 통해요. 자, 두 번째, 잘게 자른 마그네슘의 경우 전기가 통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잘게 자른 마그네슘은 전기가 통해요? 안 통해요?
통해요.
통해요. 자, 그럼 세 번째, 잘게 자른 게 아니라 이번에는 태운 마그네슘이죠?
네.
하얗게 변했죠? 자, 이거를 한번 전기 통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전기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하죠? 네, 이렇게 잘게 자른 마그네슘과 달리 태운 마그네슘은 전기 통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뭘 할 거냐면요. 식초를 뿌릴 건데요.
네.
자, 식초를 뿌렸을 때 세 가지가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냄새.
식초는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네, 해보세요.
포이드. 내가 해볼래.
식초를, 자, 식초 뚜껑 열고 스포이드 이용해서 마그네슘에다가 떨어뜨려 주세요. 네, 먼저 일 번부터 일 번에다가 주르륵 하세요.
먼저 어디?
주르륵. 더 많이 주르륵. 그렇게 됐어요. 그 옆에 것도 주르륵. 자, 그 옆에 것도, 세 번째 것도. 자, 다 했으니까 비교해 볼까요? 첫 번째 마그네슘은 어떤 변화가 일어났죠? 대답하세요. 어떻게 됐죠?
하얘졌어요.
하얘졌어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보세요.
거품.
거품이 발생했어요. 두 번째 건 어때요?
거품이 발생하고 완전히 하얘졌어요.
거품이 발생하고 하얘졌어요. 세 번째 건 어때요?
아무 변화가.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긴 마그네슘을 잘게 잘랐을 때는 성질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변했어요.
변했어요?
네.
아니요. 아까 이거 전기 통했죠?
네.
이거 전기 통했죠?
네.
이거 거품 났죠?
네.
이거 거품 났죠?
네.
그럼 여기에서 짧게 자르면 성질이 변한 거예요? 안 변한 거예요?
안 변해.
성질이 안 변한 거죠. 그런데 길게 자른 거를 태웠더니 전기가 했을 때 전기 이건 통했는데 이건 통했어요? 안 통했어요?
안 통했어요.
안 통했어요. 그럼 성질이 변한 거예요? 안 변한 거예요?
변했대요.
변했어요. 이건 거품이 나는데 이건 거품이 안 나죠?
네.
성질이 변한 거예요? 안 변한 거예요?
변했어요.
변한 거죠. 크게 대답해 주세요. 변한 거예요? 안 변한 거예요?
변했어요.
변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두 개가 다르네? 이걸 자르면은 성질이 안 변하고 태우면은 성질이 바뀌어요.
바뀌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은 물질에 따라서 자르는 것은 성질이 변하지 않는 변화, 태우는 것은 성질이 변하는 변화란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냐? 이렇게 잘라서 성질이 변하지 않는 것을 무슨 변화라고 하냐면 따라해 볼까요? 물리 변화. 대답해 주세요. 무슨 변화요?
물리 변화.
크게요. 무슨 변화?
물리 변화.
자, 이건 태워서 성질이 변하는 변화를 무슨 변화라고 하냐면 화학 변화.
화학 변화.
잘했어요. 이처럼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들이 있는데요. 성질이 변하지 않는 물리 변화와 성질이 변하는 화학 변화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책에 어떤 내용이 나와 있느냐? 자, 자, 이거 어떤 그림이죠?
종이.
종이로 뭐 하고 있어요?
종이를 접어요.
접어요. 그럼 종이 접으면 종이 성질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해.
그러면 무슨 변화? 성질이 안 변했으니까 무슨 변화?
물리 변화.
물리 변화. 자, 종이를 태웠어요. 종이를 태우면 성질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변해요.
변해요. 그럼 무슨 변화일까요?
화학 변화.
화학 변화. 자, 이처럼 우리 일상에서는 종이를 자를 거는 물리 변화, 설탕을 물에 넣는 거 물리 변화, 물을 가열하는 걸 물리 변화, 세 개 다 성질이 변하지 않는 물리 변화이지만 종이를 태우거나 발포정을 넣어서 기포가 발생하는 것, 혹은 물을 가열한 게 아니라 흰색 설탕, 여기 있네요. 흰색 설탕을 가열해서 갈색으로 변한 것들은 둘 다 성질이 변하게 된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은 화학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리 변화, 화학 변화 실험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아까.